서글피 친한 벗을 이별하고 아득히 물안개 속으로 들어간다. 낙양으로 가는 배를 타니 나무 사이로 광릉의 은은한 종소리 들린다. 오늘 아침 여기서 헤어지면 어디서 다시 만나게 될까? 세상살이 물결 위에 뜬 배와 같으니 물결 따라 떠돌다 어느 곳에 멈출 것인가. 이 시는 대력 9년에 위응물이 강한을 유람하고 돌아올 때 지었다. 벗과 이별하는 정경을 묘사하고 있다. 위응물은 원대가 있는 광릉을 떠나 낙양을 향하고 있다.